안녕하세요. 임성란의 퍼스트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인천시 마전동 마전역에 위치하는 초역세권의 올상가 빌딩이 저렴한 매매가로 나오게 되어 소개를 해보겠습니다. 가까운 역으로는 인천 이 호선인 마전역이 도보 이 분 거리에 있으며 유동인구가 많은 대로변에 위치하는 건물로 가시성과 접근성이 매우 우수하여 공실이 나지 않아 꾸준하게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볼 수 있는 올상가 빌딩이 되겠습니다. 배후로 반경 일 킬로미터 내에 단독주택 오백팔십팔 세대, 빌라 사천칠십 세대, 아파트 만 천백칠십삼 세대, 오피스텔 삼백오 세대 총 만 육천백삼십육 세대, 사만 칠백십 명이 거주 중으로 아주 든든한 소비 수요를 품고 있어 소비가 집중되는 메인에 위치하는 건물이 되겠습니다. 그럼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건물로 들어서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. 전면에는 오티스 십칠 인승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으며 사 층으로 올라가 내려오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. 사 층입니다. 사 층에는 아로마 테라피 마사지샵이 전체를 임차 중이고요. 삼 층을 계단을 통해 내려가 보면 이렇게 채광창이 설치가 되어 있었고요. 직접 임장을 오셔서 보시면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잘 되어진 건물이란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삼 층은 전체를 와이비엠 영어학원이 임차 중입니다. 이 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이 층으로 내려가는 계단도 잘 관리가 되어 있었고요. 이 층에는 프랜차이즈 업종인 설빙에서 전체를 임차 중이고요. 일 층은 고기 전문점에서 전체를 임차 중입니다. 이처럼 본 건물은 층마다 임차인이 한 명씩으로 건물 관리가 쉽다는 장점이 있고요. 역세권 상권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저렴한 매매가와 높은 수익률, 그리고 공실을 걱정할 필요가 없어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안겨준다는 장점이 있는 건물입니다. 빠르게 선점하시길 바라겠으며 더 자세한 내용은 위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더욱 디테일한 상담을 돕도록 하겠습니다. 또한 건물을 매도하시고자 하는 분들께서도 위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최대한 빠른 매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